영국에서 출발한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이 지구 반바퀴를 돌아 구월 초 부산항에 도착할 예정인데요. 이에 관련 소식과 해외 반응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 영국 남부 포츠머스에서 영국 해군 신형 항공모함 퀸 엘리자베스함을 필두로 한 항모 타격단이 사십여 개 국가를 방문하고 사만 팔천 킬로미터 거리를 항해할 예정으로 출발했습니다. 에이치엠에스 퀸 엘리자베스함은 이천십육 년 취역했으며 칠만 육백 톤급입니다. 에이치엠에스 프린스 오브 웨일즈와 함께 영국의 주력 항공모함입니다. 수에즈 운하와 싱가포르를 거쳐 중국의 경고에도 남중국해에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항해의 자유라는 작전명에 맞게 진입하였습니다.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구단선을 그어 구십 퍼센트가 자신들의 영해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지난 십구일 영국 일간지 더 선은 스프래틀리 군도의 인공섬에 특수 항공기 및 구조물을 배치하고 있다며 인공섬을 감싸는 듯한 모양이 만리장성 같다며 중국이 비밀리에 새로운 만리장성을 짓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동중국해 앞바다에서 미군 머스티람 함장이 두 발을 난간에 올린 채 중국 항공모함 랴오닝함을 감시하는 사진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같은 달 사월 이십팔일에는 중국 항모전단의 미해군 구축함이 비집고 들어온 위성사진이 트위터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영국, 독일, 호주, 일본, 미국 대 중국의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중입니다. 한편 북한은 퀸 엘리자베스호의 한반도 접근을 놓고 자신들을 향한 도발이라며 중국 편을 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주한미군 합동훈련을 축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퀸 엘리자베스호와 항모전단 삼천칠백여 명은 출항 전 백신 이 차 접종을 마친 상태였으나 항해 중 백 명의 돌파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은 의료 인력과 시설, 치료 공간과 방역, 인프라가 뛰어나 우리나라 청해부대 문무대왕함 코로나 감염과는 달리 돌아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구월 부산항에 입항 예정인 퀸 엘리자베스호는 한국형 항모사업 참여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자국의 무기까지 수출하여 경제적 성과를 이루려는 영국 정부의 의도와도 무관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브렉시트 이후 유럽에서 입지가 줄어든 영국은 현재 패권국인 미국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중국을 견제하며 동아시아에서 자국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의도로 보인다고 합니다.
일조 달러의 국방 예산을 가진 중국인들은 바다를 떠다닐 것이고 일 년 된 군사훈련은 이 순찰에 대항하기 위해 이 지역에 불안을 야기할 것이다.
중국은 분쟁 해역에서 영국 해군이 오기 전까지 아시아 깡패이다. 중국은 세계가 작은 나라들을 강탈하더라도 침묵만 지키고 아무것도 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
중국 해군과 항공기가 낡고 낡아빠진 러시아 장비처럼 보이는 것은 당연하다. 그들이 싸움에서 겁먹은 것은 당연하다.
오직 중국만이 남중국해가 자기 것이라고 생각한다. 인도는 인도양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며 나토가 북대서양을 소유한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다. 세계 열강들의 불법 점거와 약소국들의 땅과 바다의 발전을 반대하는 것은 중국뿐이다. 영국은 엘리자베스 여왕과 함께 많은 주목을 받고 있고 중국인들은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것 참 안 됐군요. 영화 에이치엠에스 애미시스트 생각난다. 여왕 폐하 만세.
인민해방군은 전투 경험이 없으며 모든 부문에서 우위에 있을 것입니다. 도덕은 붕괴되고 있으며 나토와 미국에 대항하여 빠르게 소멸할 것이다.
아무도 말할 수 없어요. 이 항공모함 전단은 성명도 내지 않았어요. 중국은 심각하게 동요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들에게는 새로운 것이지만 서양은 수십 년 동안 이 일을 해오고 있다. 구소련이 마지막 희생자들이었다.
이천칠 년 독도함 취역에 이어 올해 유월 이십팔 일 한국 항공모함의 시초가 된 대형 수송함 마라도함이 취역을 했습니다. 한국형 항공모함이 하루빨리 건조되고 취역하여 퀸엘리자베스 항공모함처럼 강력한 자주국방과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길 기대합니다. 이상 폴리였습니다.